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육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 민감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지방에 다녀와야 합니다. 하루하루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건강이 있음에 감사하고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있음도 감사하고 이동할 수 있는 힘이 있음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힘이 되셔서 이 모든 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아, 아울려, 아울러서 오늘도 나의 보혜사로 나와 함께 하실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제 주일 사역을 마치고 나서 밤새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왼쪽 가슴이 아픈 영혼을 치료하시기를 원하셨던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나는 놓쳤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시간에도 나의 보혜사로 사역의 주관자이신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놓쳤습니다. 과거에는 내가 잘했느냐 못했느냐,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하냐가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닙니다. 보혜사로 나와 함께 하시며 이끄시는 성령께 얼마나 순종했느냐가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정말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사역의 자리에서 또 실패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 너무 죄송하고 시간과 사람에게 이끌려 성령을 따르지 못하는 나의 약함을 정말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탄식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이 생각나는 아침입니다. 주님, 이 종이 온전히 성령께 이끌려 후반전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도마, 모양만 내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사로잡힌 성령의 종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저의 실수로 인해 성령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기를 원하셨던 영혼을 성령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온전케 하소서. 이 종의 허물을 용서하옵소서 고백하게 됩니다. 아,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오늘 본문에는 모세의 열한 번의 불평 가운데 여덟 번째 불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 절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어제 사역에서 성령님을 따르는 일에 실패해서인지 오늘 모세의 이런 모습이 눈에 띄게 들어옵니다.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하나님, 하나님은 어, 앞부분에서 모세를 향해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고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정체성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금 애굽의 바로에게 가서 다 이야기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죠. 이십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하나님은 여기서 나는 여호와라 다시 한번 자기를 계시하시는 거죠. 나는 언약을 반드시 이루게 하시는 조상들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나타나셨던 내가 너에게는 특별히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으로 내가 너에게 나타났으니 이제 이것을 신뢰하고 바로에게 가서 다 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런데 모세는 이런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도 여덟 번째 불평하며 못 가겠다고 지금 어, 거절하는 거죠. 성령 하나님은 나에게 참 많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나는 성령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되지 못하고 늘 내가 앞서 행하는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성령 하나님을 따르는 일이 내겐 아직 어렵습니다. 그동안 신앙생활이 율법적이고 내가 무엇인가를 잘해야 한다는 세상적 관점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정하고 살아왔습니다. 시대가 주는 산물에 뒤덮여 나의 보혜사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설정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오늘 모세가 그동안 그의 삶에서 준 수많은 경험과 지식이 주는 사인 앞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평하듯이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도 모세를 용납하시며 다시금 반복하시고 또다시 반복하시며 여덟 번째까지 참고 계심을 알기에 이것이 열한 번에 걸쳐서 반복되기까지 하나님의 참으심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아침 조금 위로가 됩니다. 나는 모세의 여덟 번의 실수 정도가 아니라 수백 번도 넘는 실수를 하고 있기에 비교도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심을 헤아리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위로하시며 다가오심을 느낍니다. 겸손히 오늘도 성령 하나님을 인정하며 나의 삶 무엇을 하든 어디를 가든 이제는 정말 나의 보혜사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그분을 따르는 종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이 나의 보혜사이심을 감사하고 감격하며 이분을 꼭 붙잡고 그 행하심에 주목하며 따르는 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이 나의 보혜사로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를 통해 꿈꾸신 하나님의 꿈을 온전히 이루시도록 이끄심을 찬양합니다. 이 종의 영을 민감하게 하시고 오늘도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며 더 깊이 친밀하게 성령을 따르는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하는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여러분의 보혜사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나요?
그리고 그분께 여러분의 주권을 맡기고 그분을 따르고 계신가요? 전 부끄럽지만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그 성령 하나님을 끌고 다니면서 신앙생활했던 안타까움이, 그리고 그 습관이 아직도 완전히 깨지지 않아서 너무너무 안타깝고, 정말 이 후반전에는 다시 그런 실수를 하고 싶지 않은데 그렇게 넘어지는 저 자신을 발견하며 오늘 다시금 주님 앞에 겸손하게 서며 나의 보혜사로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분을 따르는, 그분의 종으로서 쓰임받는 그런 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 복된 은혜가 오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